안녕하세요. 유튜브 강사 이성원입니다. 여러분, 우리 채널이 언제까지 한국에만 머물러 있어야 되겠어요? 해외에도 노출돼야 되지 않겠어요? 외국인들이 우리 채널을 볼 때 제목과 설명이 한글로 되어 있어서 어떻게 이해하겠어요? 근데 이 설정하게 되면 외국인들이 영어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접근하기 쉽겠죠. 이게 어떤 얘기냐면요. 먼저 찌양 채널을 보실게요. 여기 찌양 채널인데 지금 오른쪽에 클릭하게 되면 여기 언어와 위치가 한국어로 돼 있죠. 그러니까 한국말로 나오죠. 근데 만약에 여기 언어를 영어로 바꿔볼게요. 그럼 자동으로 바뀌죠. 이게 누구나 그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저도 이렇게 설정 안 해놨거든요. 저의 채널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영어인데 제목이 한글이잖아요. 언어 같은 경우는 English로 되어 있는데, 그럼 해외 채널에서 맞춤 영상이나 추천 영상에 내 영상 썸네일이 뜬다 하더라도 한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회수를 못 받겠죠. 어떻게 설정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채널 아이콘 클릭한 다음에 유튜브 스튜디오 들어가 보세요. 왼쪽에 자막 있죠? 자막을 클릭하시면 어떤 분들은 언어 추가라고 나올 겁니다. 그때 한국어 클릭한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제목과 설명을 영어로 바꿀 영상을 클릭해 보세요. 언어 추가 있죠? 저는 먼저 영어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목 및 설명 추가 클릭해 볼까요? 이때 한국어 제목을 영어로 변경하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 영어 못하니까 구글 번역 사이트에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바꿔볼게요. 왼쪽은 한글이고요. 오른쪽은 영어고요. 한번 그대로 해볼게요. 번역 복사 누른 다음에 여기다가 입력해 보고요. 뭐 설명도 번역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 다음에 게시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해보죠. 일본어도 한번 해볼까요? 일본어 추가, 이거를 일본어로 바꿔볼게요. 이거는 설명이죠? 그 다음에 이것을 사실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자, 이렇게 한번 바꿔보죠. 게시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 영상을 한번 열어볼게요. 오른쪽에 아이콘 클릭한 다음에 언어를 영어로 바꿔볼까요?
안녕하세요. 이성원강사입니다.
자, 이렇게 바뀌었죠. 다른 것들은 안 바뀝니다. 설정 안 해놓으시면 다시 일본어로 바꿔볼까요?
안녕하세요. 이성원 강.
예, 이렇게 바뀌었죠? 설명도 이렇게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내든 해외든 우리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내년에는 여러분과 제가 십만 구독자, 백만 구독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성원강사 채널 구독하시면 누구보다 더 많은 유튜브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